우연인지 아닌지 그날이 더 기분 좋았던 It's Friday. 친구들 때문인지 괜히 설레고 들뜨던 바로 그때 No, 내 앞에 너 나타난 거야. 내 머릿속에 날아든 거야. 아닌 척 고개는 돌렸지만 Fall in love. 처음부터 반했어. Look at you. 다가가고 있어 about you. 모두 알고 싶어. 혼자인지 같이 있는지 많이 걱정되지만 못 참겠어. Get you. 널 가지고 싶어. I will love you. 사랑하고 싶어. 내 눈 속에 네 얼굴뿐인걸. 용기 내서 고백하면 숨이 들어간 건지 내 가슴 속으로 들어간 건지 무슨 얘기를 꺼낼지 우물쭈물 고민하던 바로 그때 no, 말이 먼저 나왔던 거야. 입술이 그냥 움직였던 거야. 나조차도 당황했었지만 She is mine. 처음부터 반했어. Look at you. 다가가고 있어 about you. 모두 알고 싶어. 혼자인지 넌 지금 있는지 많이 걱정되지만 못 참겠어. Get you. 가지고 싶어. I will love you. 사랑하고 싶어. 내 눈 속에 네 얼굴뿐인걸. 용기 내서 고백하면 안 된다고 할까 대답이나 할까 감이 오지를 않는 걸. 내 맘을 전할 수 있을까? 바라보고 있어. 처음부터 끝까지 몰라도 다 만들고 싶은 걸 못 참겠어. Get You 가지고 싶어. I will love you. 사랑하고 싶어. 내 눈 속에 네 얼굴뿐인걸. 용기 내서 고백하면 받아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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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주라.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여러분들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중간까지 와버렸어요. 용기 내서 고백하면
받아주라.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즐거우신가요, 여러분들? 네. 네, 셀카. 아, 타이머 걸렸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아, 아 괜찮습니다. 계속해서 찍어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네. 좌측, 우측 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사실 이제 한 곡 남았어요. 네, 이거 너무, 곡이 너무 짧아요. 그죠? 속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이건 얘기가 안 돼 있던 건데, 제가 사실 많은 분들에게 알려질 수 있고 사랑받았던 노래, 고해라는 노래가 있어요. 무반주로, 무반주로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돌아다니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사진을 무작위로 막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감시가 가니 그녀를 사랑합니다. 세상의 비난도 미쳐 보일 모습도 모두 다 알지만 그게 두렵지만 사랑 합니다. 안녕. 어디에 있나요? 제 얘기 정말 들리시나요? 그럼 피 흘리는 가엾은 제 사랑을 알고 계신가요? 용서해 주세요. 네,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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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해 주세요. 네, 잠시만요. 저희 사진 좀 찍을게요. 감사합니다. 원하신다면 저 받을게요. 허나 그녀만은 제게 그녀 하나만 허락해 주소서. 어디에 있나요? 제 얘기 정말 들리시나요? 그럼 들리는 가엾은 제 사랑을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어디에 있나요? 어디 있나요? 어디에, 어디 있을까요? 어디에 있나요? 제 얘기 정말 들리시나요? 들리세요? 그럼 피 흘리는 그럼 피 흘리는 가엾은 제 사랑을. 어, 애기, 애기가 있어서요. 뒤에 밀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알고 계신가요? 아, 네, 밀지 마세요. 밀면은 딴 쪽으로 갈 거예요. 딴 쪽으로 가야지. 네, 감사합니다. 용서해요. 오늘 고해성사 많이 하네요, 제가. <laughs> 동영상이었어요, 사실. 아, 이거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그죠? 용서해 주세요. 바라신다면 저 받을게요. <laughs> 네, 아니, 저장 누르시면 안 돼요? 그럼 피 흘리는. 네, 아, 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가엾은 제사. 어, hello. 아, hey. How you doing? 어, 파키스탄에서 오셨대요.
파키스탄에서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지금. 네, 아, 우리 파키스탄에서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네, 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키스탄 팬들 오늘 찍었어.
찍었어! 감사합니다. 아, 정말 뜨거운 분위기 너무 감사합니다. 야, 제가 이제 뒤에 막 가고 싶은데, 사실, 그죠? 사실 뒤에도 이렇게 가고 싶은데, 마지막 노래를 하면서, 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경주, 정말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여러분들.